그랬다! 됐다! 오리사 녹여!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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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야!
딱! 나이스! <laughs> 바로 사라졌다.
어, 독 깔았어요? 독도?
독, 독 따라, 따라, 깔았어요.
독도 깔아요. 독도는 우리 땅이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로드호그가 십일월 십오일 새벽 리메이크가 되었죠. 그러면서 새로운 스킬 돼지우리가 생겼는데요. 돼지우리의 딜 생각보다 셉니다. 육십 플러스 삼십 플러스 삼십 플러스 삼십, 백오십인데요. 거기에 정크랫 덫까지 깔면 어떻게 되죠? 이백오십. 거기에 위도우메이커 덫까지 깔면 어떻게 되죠? 삼백이십오. 덫을 한 곳에 깔아놨을 때 한번 밟는다면은 대참사가 벌어지겠죠. 지금부터 우갱님, 삐라님과 자유경쟁전에서의 로드호그, 위도우메이커, 정크랫 삼 단 덫 콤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같이 깔아봅시다. 하나, 둘, 셋. 아, 여기다 깔아야죠. 아, 폭에서 깔아야죠.
아니, 아니, 네.
뭐 하세요?
이거 깔고 위도우 날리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조차도 못하는데 씨발 이거 왜 하는데?
<laughs> 아니, 덫을 한 곳에다 같이 깔라고요.
아니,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요?
예. <laughs>
와, 이걸 발령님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여지껏 한 것 중에 제일 쉽다.
쓸라나?
이걸로 한 게임에 오 킬 하면 오늘 해산합시다.
오케이.
네.
오 킬이요?
제가 일단은 밀어내요.
아니 일단 이거 밀어내야 돼. 밀어내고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예? 딜러 하니까
어, 밟았다, 밟았다.
와, 이 조합 미쳤어. 좋다니까?
야 이제 더 깔아야 돼.
딱 깔아놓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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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오세요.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일로 오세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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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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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가,
오케이.
있는데, 저 있는데. 여기, 여기, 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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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오세요.
어디다, 어디다. 어디, 어디,
일로 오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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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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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는데, 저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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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딨죠?
여기, 여기, 탁.
어딨죠? 아니, 잠깐만, 진짜 안 보여. 어디 계시죠? 아니, 잠깐만, 진짜 안 보여. 어디 계시죠?
아, 또 어딨지?
아 여기 아니 어, 어, 바보
<laughs> 아니, 여기
잠깐만.
하세요.
있잖아요!
아니 손가락하고 저기.
아니, 저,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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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왜 이래,
<laughs> 또 시작됐네. 와, 보세요.
오케이. 어 답답해. 어.
그래, 딱!
저, 저 진짜 안 보여.
끌어오면은, 아, 안 됐어.
피해.
아, 까비.
야야 밟았다.
어, 밟았다!
어
어, 밟았다,
아,
밟았는데?
밟았다, 밟았다.
자리야! 개 아픔! 아, 까비.
예.
하필 탱커네. 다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깔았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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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입구에다 이거, 아니, 거기다 놓으면 어떡해요? <laughs> 제가 여기다
오케이.
위도우 돌았다, 위도우 돌았다.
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밟았다, 밟았다.
야 터진다 우리.
밟았다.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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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게 그럼 백오십 딜이 확정적으로 들어온다니까.
와 이거 되나 근데.
정크랫 덫이랑 같이 있으면.
오.
아니 저기 위도우 씨
위도우 컷!
아,
나무늘보님 로도그
네.
아, 힐.
사기인가요?
로드호그 좋아요.
아니 실크로님이 로도그 애매하다는데 님이 뭔데 좋다고 한대요.
아!
그래놓고 그 장인들 다 오연승하고 방송, 방종했어요.
와 씨발 살려주세요. 나 인종이야.
어, 여기, 여기 대놓고 났거든요? 어,
윈스턴 컷!
어, 뭐야? 어, 나이스!
어 제발.
오리사 컷! 거점 밟아야죠!
와
아, 미치겠다. 와, 씨, 토 나오네. 삼 킬이 됐어 이러고 있네. 윈스턴 끌!
대대
컷! 이거지. 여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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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잠깐만, 잠깐만.
바퀴 한
깔아놓을게요.
아니, 호구님,
대.
더 깔아놨음, 더 깔아놨음.
호구님, 그러니까 어디, 어디,
여기 핑 찍은데?
필,
어디다가?
핑 찍은데?
필.
어디?
핑 찍은데!
어디?
더 깔아놨음, 더 깔아놨음.
호구님, 그러니까 어디, 어디, 어디다가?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필.
어디?
어디?
핑 찍은데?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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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어디?
핑 어디? 핑 안 봅니다.
아니, 이거 덫이 안 보임.
위도 오른쪽 위에.
죽여주세요.
오케이, 여기, 여기로 내가 끌어오면 되겠다, 얘를.
와, 위도우 잘한다.
아! 아!
아이고, 다 죽네, 다 죽어. 윈스턴 보는 중.
어, 졸라 무서워.
윈스턴 필 컷.
누가
어, 피라님, 여기 오른쪽에 위도우 또 있대요.
아, 위도 어디 있는데? 핑 찍어 위도 어디 있는데?
거점 밟아야지. 아니, 거점 또 못 밟았네.
어.
와, 진짜.
와, 까위도.
아니, 한타는 이기는데 거점을 못 밟아서 지네?
까위도.
아니,
아니, 킬뎃은 우리가 압도적인데 왜 이거 이거점이나 밀린 거야?
어,
아니 맵이 근데 이게 별로다. 어.
아우, 진짜.
일단 게임 좀 이겨봅시다.
아니, 덫도 되게 이상하게 놨어. 오, 와!
아,
어?
아, 아, 네.
아, 진짜. 거점 밟아요. 거점 한번 밟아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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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님, 거점, 거점.
<laughs>
아씨, 이거 자경도 존나 <laughs> 위도우.
<laughs> 리얼, 리얼 크크.
진짜.
게임 다 말아먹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솔저 컷. 씨발 위도우 잘하는데 유튜브 헤이터들 보고 있나?
로, 로도그니, 오른쪽에,
어?
아, 일단은 이거 구, 공격을 해놓고, 공격을 해놓고.
요, 여기, 여기. 아니, 아니, 미리 깔아야 돼, 미리 깔아야 돼.
라인 방벽.
어디다 미리 깔아?
그 대충 던져놨, 일단
깔, 깔아, 깔고,
아티스트.
깔아봐요.
깔, 깔고 핑 찍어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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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졌다.
오케이.
아, 잠시만요.
여기다 와서 여기, 여기다 딱 깔아야지, 이런 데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 필.
깔아봐, 깔아봐, 깔아봐. 여기, 여기, 여기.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어, 밟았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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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따라와서 같이 깔았으면 바로 밟을
아, 예, 아니야, 못했어, 못했어.
필, 필.
건데.
어.
깔았어요?
어, 어디다 깐 거예요?
솔저 필.
아니, 그냥 날 따라오면 보이잖아요.
어요. 오케이, 나 여기다 깔았어, 깔았어.
바티 필.
여기 깔았어. 여기 늘보니 여기 깔았어.
라인 필.
어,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바티 필.
나이스.
솔저 필. 솔저 필.
아니, 여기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여기다가.
어디, 어디, 어디.
솔저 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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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디 깔 거야?
바티스트 필, 오, 아나필.
어.
지금 미리 성 안에 들어가서 깔까요?
아, 바대, 바대에서 빡게만 해.
예, 갑시다, 갑시다. heal pack, heal pack장에다 놓을까? heal pack장.
아니, 근데 heal pack 보이지 않나? 안 보이나? heal pack에다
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깔아봐.
예, 깔아봐, 깔아봐.
어디 까나요?
여기, 여기, 여기.
heal pack에다 깔아놨습니다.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이요.
<laughs>
<laughs>
제가 미, 제가 미인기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개 두들겨 맞는 중.
님 미인 아니잖아요.
<laughs> 그냥 인이잖아요.
아! 아니,
<laughs> 바티 필.
아니, 저, 자, 늘보니 이 밑, 밑으로, 여기 이쪽으로 몰래 밑으로, 밑으로.
한조 컷. 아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쟤네들이 어떻게 와요, 밑으로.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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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오죠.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안 되는데, 지금? 잠깐만.
아니 더 깔아놓은 거 아이가?
어, 아니, 어, 우리 위치 바꿨어요.
왜 안, 안 밟는데?
아니, 우기님이 깔자는데 깔았는데 왜 안 밟아요? 이거 너무 설계를 못하는데?
아니, 늘보니 여기 오른쪽에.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여기다, 여기 입구에다가, 입구에다가. 아, 부셔졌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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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여기, 어디 갔어?
와.
나 죽었어요.
로드고, 아!
킬 로그 좀 보세요. 아니, 뭐 하는데? 아니, 설계를 해야지. 그냥 뭐 가슴이 시키는 데다 깔면 어떡합니까?
오른쪽 필.
올사필, 올사필. 아나컷.
아, 어디 어디 어디?
지금 와서 여기서 딱 깔아놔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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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더 밟았다.
아,
가고 있어.
빨리 와서 같이 깔았으면
아,
아, 일단 몰라, 몰라.
밟았는데. 아.
좋아요.
아나컷.
덧 어디, 덧 어디?
저 뒤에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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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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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 아니, 여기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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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여기 앞에다, 앞에다, 앞에다.
와, 힐을 안 준다.
깔았음, 깔았음, 깔았음.
어디다 깐 거야?
더 깔아놨어요.
아.
아이고, 안와, 이거. 안 돼!
더 밟았다.
아!
아, 어그로 끌다 갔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건데요, 이게 도대체. 덧 어디 까는데 또.
아니, 근데 진짜 덫이 어디인지 안 보여요, 진짜로.
아니, 더 깔고 핑도 찍어주는데 뭘 자꾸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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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핑이 며칠 전부터 안 보여요, 저.
아니, 안경 맞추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오버워치 할 게 아니라 적도 못 맞추는데?
아니, 와.
위에 오른쪽.
여기, 여기다 놓자. 여기다 놓자, 여기. 아!
깔았음, 깔았음.
여기, 여기.
아.
오리사필, 오리사필.
아!
아니, 덧 어디 까는데요?
깔았어요, 거기.
어디?
아니, 전 덫에 걸린 적 열여덟 명입니다. 이거 데이터가 증명해주고 있거든요. 데이터가 증명해주고 있거든요. 데이터가 증명해주고 있거든요. 아니, 그리고 좀 덫을 깔면 같이 깔아야지 각자 할 일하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어디 까나요? 어디 까라는데요? 어디 까나요?
아니, 안 보여.
나물보님 똑같은 거.
어디다 깔았어? 로드호그가 더 저만 안 보이나요? 아니, 근데 삐라님이 덫을 자꾸 옆에다 놓는데요.
아니, 호그 덫이 씨 이게 범인데 이게 어째 같이 발냐 이 말입니다.
아니, 진짜.
예?
아까 같이 밟았어요.
어.
못 보셨습니까? 어, 밟았다!
알았다. 어, 밟았는데?
아, 자리야!
훈련장 한 번만 가서 딱 깔아보면 안 돼요?
아니, 이게 되는지를, 아니, 바보가 발동이 되는지를 봐야지. 여기 할 게 아니라.
이런 다음에 내가 딱 끈다고요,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여기 되네.
그럼 되잖아요.
그니까.
본인이 먼저 카톡으로 얘기해놓고 마치 저 혼자 얘기한 것 마냥 얘기하시네요.
내가 언제 이거 하자 했는데요.
아니, 내가 카톡 로드호그로 뭐 하자니까 본인이 먼저 어? 더 두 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킬한다. 어? 본인이 먼저 얘기해놓고 <laughs> 괜히 물타기 하지 마십시오 지금.
<laughs> 아니, 그러면은 그냥 어디 숨겨놓고 끌면 되겠네.
그러려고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 아무도 말을 안 듣잖아요.
어. 어, 그러네. 숨어있다가 끌고 오면 되겠다.
어, 그러네 이러고 있네.
제대로 좀요.
네.
네, 티피 타세요.
네.
뭐 티피도 까세요? <laughs> 티피를 뭐 이렇게 짧게 깝니까?
아, 어디 까나요?
와, 진짜. 여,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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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면 내가 여기로 딱 끌어.
진짜 개 아파. 야.
프로필.
아, 여기 안 끌어가지고.
어, 이게 뭐 삼팔선이가.
넓은데, 넓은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갔어?
개 두들겨 맞고 있어요, 둠피한테.
죽여요, 죽여.
프로필.
아, 아, 내가 죽었네? 아니.
격발동.
<laughs>
와.
이거 왜 안 맞지? 아.
솜브라 컷. 토르 컷.
아니, 호그가 훅을 못 끄는데 이거 뭐 도대체 뭘 한다는 거야 이게.
아, 계속 끌고 잡고 있잖아요.
삐라니, 이거 제가 위도해도 되나요? 아, 저
해장하실라고요?
<laughs> 사백팔십일 딜이네.
아니, 이, 이미, 이미, 아니, 이거 안 맞아요.
님 딜 사백인데요.
아니.
<laughs> 여기다 깔면 됐죠, 여기다가?
예? 불안하네.
밟았다!
잡았다.
아, 까비.
어.
아이고, 나 있는데.
정크랫이 안 깔았죠, 방금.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정크랫
어.
아, 아.
깔았으면 그냥 둠피 잡는 건데, 이거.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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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번엔 여기, 이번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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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
<laughs> 시그마 나왔다, 시그마 나왔다, 시그마 끕니다.
네, 개꿀.
딱.
제가 방벽 부실게요.
솜브라.
나이스!
했다, 했다, 했다! 나이스! 아, 근데 위도우 독이 없긴 했는데, 어, 되네, 되네.
나이스! 드디어 한 번 더 걸었다. 나이스!
된 건가요?
아, 쉽네.
와.
그냥 순살치킨처럼 녹아버리는데요?
나이스! 한 번 더 까야 돼. 한 번 더 까야 돼. 여기, 여기다 깔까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번에 여기 계속 왔다 갔다.
와, 이건 진짜 살 수가 없다.
어, 또 밟았다.
나이스 부활. 아니, 뭐 부활 안 되나?
아! <laughs> 소름이 복수했다.
안녕하세요.
또 밟았다. 야, 더 계속 밟고 죽음.
나이스!
여, 여기다 할게요, 여기다가. 새로, 새로, 새로 설치, 새로 설치.
필. 달고.
시그마 궁 끄는. 여기다가 다시 깔았고, 더 깔았고, 더 깔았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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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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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요.
와.
거점 밟아야 돼. 거점 정크랫이 밟아주나?
내가? 아니, 씨, 내가?
전 옆으로 돕니다.
아니, 누가 일로, 어, 됐다, 됐다, 됐다.
끌어왔다, 끌어왔다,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필.
녹여,
밟았어, 밟았어,
필.
녹아.
밟았어.
아, 안 죽네.
필.
아, 이제야 좀 합이 맞네.
아.
방금 더 두 번 밟게 함, 시그마.
아, 티피. 아, 티피, 티피. 티피, 티피.
아, 늦었,
아, 티피, 티피. 티피, 티피.
아, 늦었습니다.
티피, 아니, 아니, 티피.
아, 이미 늦었어요. 그 더 빨라요, 그냥 걸어가는 게.
어, 어. 에.
여기다가 툭 던져놓고.
어디 단
이거?
아, 나.
오리사한테. 와, 씨.
끌었다! 됐다! 오리사 녹여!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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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야, 씨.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수호의 창 돌려도 독댐 때문에 안 되죠? 좀 앞에 가서 깔아놓자, 앞에 가서.
달달해요. 겹쳐, 겹쳐, 겹쳐.
겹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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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개!
좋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끌었다!
와, 나이스!
야, 아니, 이거 치트키가 있네.
아!
아, 이거. 이거 헤드샷 해가지고.
야, 근데 밟자마자 반피됨.
와.
다시 여기다가?
대가리.
어디, 어디, 어디. 아.
아니, 좀 잘 포개 보세요.
왜?
이게 뭡니까?
아, 여기, 아니, 아니, 참.
아니, 대놓고 저래 놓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또, 또, 또 끌었다. 아, 잘했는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바로 깔았음.
누가 좀 밟아주러 온 사람 없나? 도닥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범생잡히.
끌었다! 아, 바로 잡았죠?
여기, 여기.
덩크덫을 안 밟는다니깐요.
아.
아니, 정크도 계속 밟았어요.
에?
지금 제 시점 한번 리플레이 보세요. 지금 세 번, 네 번, 세 번인가 네 번을 밟았는데.
오케이. 예, 아, 이거 오리사라서 안 되네.
아니, 토르비온도 잡았음. 토르비온도 잡고.
파티잖아. 아, 이게 딱 수비가 나와야 되는데. 눈반이 수비, 입구에서 딱 공격. 나오자마자 밟고 뒤지기. 어?
어, 진짜 이거는 바로 뛰어야 된다. 여, 여, 여기다 깔면 밟, 여, 여, 여기다 깔면 밟을 거가 아닌가? 어디다 깔 거예요?
아니, 씨발, 시작한다고.
여기 어딨어? 여기, 여기. 아니, 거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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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거기를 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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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서 뭐 어디서?
아니, 여기, 여기. 확실해, 확실해.
야, 저거를 밟나?
아예 밟아요. 멍청한 사람들은 밟아요. 봐봐요, 밟잖아요, 밟잖아요. <laughs> 봐봐요, 밟잖아요, 밟잖아요.
아니, 더, 그, 윈선 덫, 아니, 저거, 호구 덫을 안 밟는다니까.
아, 나 죄송합니다. 아, 개잘 쏘네.
아, 이런 바보들이랑 게임을 해야 되다니.
아, 설계 이상하게 했네. 아니, 좀 올 것 같은 데다 저기다 누가 걸어갑니까?
예? 여기 깔아.
깔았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다리야 방, 방벽 한 개.
위버, 위버 없어요, 위버 없어요.
<laughs> 로드호그 개신중하네. 총알 한 발도 안 쏘네.
나를 누군데?
딱!
아니, 괜찮아요, 누구님?
아, 나 살아있음, 나 살아있음.
밟았다.
뭐지? 어, 밟았, 밟았다.
죽었다. 예.
나이스.
<laughs> 깔아 깔아 여기 깔아.
깔았어요, 깔았어요, 깔았어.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어우, 뜨거워.
다이너마이트에 더 다 빠개짐. 아, 다시 깔았음, 다시 깔았음.
아 부서진다.
아, 다 빠개짐.
아, 부셨다.
설계 좀 잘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
딱! 나이스! <laughs> 바로 사라졌다.
어, 어, 터져버렸는데? 나이스.
아니 사라졌어.
그니까, 어, 좋아, 좋아, 이거
왜?
얘네,
좋아. 이 층에 바스.
몸으로 막아. 몸, 몸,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딱! 막았다!
오, 나.
이 층에 바스.
몸으로 막아. 몸, 몸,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아!
오, 나.
와 이거 있긴 하네. 예.
와, 씨, 개 잘한다.
<laughs> 아리아 삭제.
저거 좀 잡아주세요. 위도우 좀. 저.
예.
독 깔았어요? 독도?
독, 독 따라, 따라, 깔았어요.
독도 깔아요. 독도는 우리 땅이니까.
깔았어요.
독도 깔아요. 독도는 우리 땅이니까. 제가 뭘 했습니까?
예.
좋다 했죠?
아. <laughs>
이게 호그지.
기가 막히구만.
아니, 삐라님 호그 훨씬 잘하는데요?
와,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당연하죠.
지금 맵이 좋은 거잖아요, 수비.
아, 아니, 진짜로.
<laughs> 그냥 빠스라지네. 어, 그래, 탁 끌려와서 어, 밟는 순간 피 깎이고. 와, 씨, 터져버리네.
여기도 여기도 각이 나오나?
여기 각 잘 나오죠? 저 믿고 따라오세요. 여기, 여기 진짜 재밌어요. 꺼꼬리.
뭐지?
꺼꼬리.
규칙을 따르기만 하면 세상을 바꿀 수.
아. <laughs> 거 거꾸리 진짜.
어, 왜, 왜, 왜 왜요? 아, 왜요?
예.
꺼꼬리 아니에요? 네.
고객님, 기본에만 충실하세요.
네?
님은 그런 거 할 짬밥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빨리 빨리 로도가
여기
더, 더.
얘기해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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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때나
아니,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여기, 여기, 옆짝에다가.
어디?
끌어라.
맞아요, 여기?
깔아, 깔아.
아 씨발 근데 이거 어째 끄는데?
아, 바로 뿌개주는데 뭘 깔아야 해요.
다 부서지는데?
지금 다 뿌개졌구만.
아니요?
와 됐다 이거. 이번 판 그냥 쉬어가는 판일 듯.
아, 근데 애초에 우기님 로도고부터 쉬어가는 판이긴 했어요.
아니, 뭔 소리예요. 여기, 여기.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
깔았음, 깔았음.
위도우님!
아, 다
아,
아니, 뭐 까는 데마다 다 뿌개지잖아요, 우기님.
부서지는데.
뭐 하는 건데, 이게 지금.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니마 밀렸어요 지금.
아, 밀렸어요? 저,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우기명 개 못한다는데.
아, 네.
<laughs> 님 우기명이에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우기명이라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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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끌어주세요.
뭐, 아, 됐나요?
네.
하나 컷.
됐나요? 준비됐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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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어, 끌렸어.
아니, 뭐 자꾸 됐냐 그래놓고 본인이 끌려가!
아니,
속보, 속보, 로도그 영킬.
아니, 아니, 그런 거요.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평소에 안 굴리려던 머리 굴리려니까 지금 뇌정지 온 것
알았다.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이게 왜 똥꼬리가 안 돼?
같은데?
아니 몇 프로인데요 호그?
에?
그랩률.
아니, 모르셔도 돼요. 물어보지 마세요. 아, 어, 졸라 아파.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어, 거점 먹어야겠다.
어, 아, 여기 상대 거점인데? <laughs> 잠깐만.
아니 뭐 혼자서 도대체 뭐 정신이 왜 저리 없냐?
왜 로도가 저기서 죽은 거야? 거점이 여기인데?
와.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삼 단 덫 설계해봤는데요.
예. 와.
로드호그가 잘만 끌면은 엄청난 효과가 있었다. 탱커도 꼼짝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위대한 삼 단 덫, 여러분들도 한번 친구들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나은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이거 봐.